여러분 안녕하세요. 셀퍼럴 덕후입니다. 여러분들 선물 거래하실 때 빙엑스에서 제공하는 어떤 코드를 사용하고 있으신가요? 저는 이 플랫폼을 통해서 어떤 코드를 사용해서 거래했을 때보다 더 역대급으로 많은 혜택을 받으면서 거래하고 있습니다. 제가 수수료 페이백 받은 금액 보이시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페이백 받을 수 있는 방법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즘 빙엑스 거래소와 거래하면서 수수료 아낄 수 있는 방법 다 테더맥스라는 플랫폼에 있습니다. 테더맥스 플랫폼에서는 다양한 거래소에서 코인 선물 거래를 하는 트레이더들에게 빛과 같은 혜택을 주고 있는데요. 바로 선물거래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입니다. 선물거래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 어디에서도 받아본 적 없는 서비스죠. 저 역시도 테더맥스 외에 어디에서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만큼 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플랫폼 테더맥스에서는 어떻게 트레이더들에게 이렇게 큰 혜택을 제공할 수 있게 된 걸까요? 바로 이전에 우리가 거래하던 구조와 다른 수익 구조 때문입니다. 이전에 우리가 거래할 때에는 트레이더가 거래소에 거래 수수료를 지불하고 그 거래 수수료를 인플루언서에게 referral 수익으로 지불하는 형식의 구조로 거래가 진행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테더맥스를 통해서 우리가 거래소와 거래하게 되면 테더맥스에서는 우리가 지불한 거래 수수료를 referral 수익으로 받아서 일부분을 referral payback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것이죠. 그러한 방법으로 트레이더들에게 큰 혜택이 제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더더욱 안심하고 테더맥스를 통해서 거래소와 거래할 수 있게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에게만 득이 되는 서비스라면 더 의심이 되었을 수도 있는데 테더맥스 입장에서도 득이 되는 서비스니까 걱정 않고 이용하셔도 됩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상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었는데 전혀 아닙니다. 지금 완전 이득 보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로 거래하는 거래소인 빙엑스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한정적인 인원들에게만 해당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는데요. 100%로 인원이 다 채워지게 되면 몇 개월 동안 동일한 거래소의 페이백 서비스는 오픈되지 않고 신청이 어려워질 수 있으니까 인원이 다 채워지기 전에 계정을 만들어서 페이백 신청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빙엑스 거래소와 거래하면서 1인 평균으로 135만원 정도를 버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테더맥스를 통해서 빙엑스 거래소와 거래하는 트레이더가 저 포함해서 벌써 약 2만 명이 다 되어갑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믿고 거래하는 이유는 바로 수수료 혜택 때문입니다. 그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로 약 2만 명의 사람들이 101억이 넘는 금액을 페이백 받았다면 믿겨지시나요? 진짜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한 달 동안 선물 거래하면서 지불한 수수료만 페이백 받아도 그게 또 엄청난 시드가 되는 거잖아요. 그만큼 믿을 수 있을 만한 테더맥스에서는 빙엑스 거래소와 거래할 때 얼마나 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걸까요? 바로 총 60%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쉽게 페이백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아닌 거죠. 만약 내가 거래소에서 수수료를 100만원 지불했다면 60만원의 수수료는 페이백 받을 수 있다는 뜻인데요. 이게 진짜 적은 금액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도 빠르게 페이백 신청하시려면 가장 먼저 계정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빙엑스 같은 경우 계정을 만들 때 KYC 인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계정 생성하고 이전에 사용하지 않았던 인증수단으로 KYC 인증을 받아주시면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바로 고객센터로 문의하세요. 그러면 친절하고 빠르게 해결해 주시더라고요. 그렇게 하시면 선물 거래하고 페이백 금액이 쌓였을 때 바로 환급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화면 기억나시나요? 이 화면이 바로 테더맥스 메인 홈페이지에서 거래소를 선택한 후 만들어 놓은 UID를 입력하면 만날 수 있는 화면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페이백 신청해서 받아놓은 누적 페이백 금액 보이시나요? 이게 진짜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선물거래 수수료로 버릴 뻔했던 그 수수료들을 페이백 받아서 쏠쏠하게 모으고 있는 거죠. 남아있는 페이백 금액은 아직 페이백을 신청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페이백을 신청하면 24시간 이내로 내 지갑으로 입금이 되는데 이 금액은 50 USDT 이상 남아있을 때 페이백 신청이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제가 페이백 신청해서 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다 알려드렸습니다. 만약에 내가 얼마나 페이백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테더맥스에서 제공하는 페이백 테스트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거래소에 내는 수수료가 많으면 그만큼 환급받는 금액도 커집니다. 이걸 생각하시면서 페이백 테스트에서 딱 4가지 정보만 입력하시면 예상 페이백 금액까지 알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빙엑스 선물거래 수수료 페이백 혜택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 영상에서 알려드린 내용 중에 불법적인 내용은 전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빙엑스 거래소에서 거래하면서 수수료 혜택 못 받으셨던 분들 꼭 이번 기회에 빠르게 신청하시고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셀퍼럴 덕후였습니다. 영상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